속보입니다. 북중러 삼국이 군사적 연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세 나라가 동시에 한반도를 압박할 경우 한국전 이후 최대 위기가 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오늘은 가상의 시나리오를 통해 북중러 연합 시 대한민국의 안보 상황을 짚어봅니다. 지난해 북한과 러시아는 전략 동반자 조약을 체결했습니다. 한쪽이 무력 공격을 받으면 즉각 군사적 지원을 하기로 명시했죠. 중국은 북한과의 군사훈련 확대를 시사하며 공식적 연대 가능성도 부인하지 않고 있습니다. 삼국이 한반도에서 동시에 군사작전을 펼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 번째 징후는 북한의 전술핵 실전 배치입니다. 디엠지 인근에 배치된 발사 차량이 포착됩니다. 동시에 중국은 서해 해군 전력을 증강하며 동중국해에서 대규모 기동을 시작합니다. 러시아는 블라디보스토크에서 함대를 출항시켜 동해 해상 통제권을 노립니다. 북한군은 남측 전방 지역에 대해 지상군 침투와 특수부대 파병을 동시에 단행합니다. 삼국의 병력은 무려 사백만 명 이상, 전차, 포병, 해군 전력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핵탄두 보유량은 러시아 오천팔백 기, 중국 사백 기, 북한은 삼십에서 오십 기 정도로 추정됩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삼국이 동시에 행동할 경우 한미일의 연합 대응에도 시차가 발생할 수 있다고. 문제는 초기 일흔두 시간입니다. 한국군 단독 방어 체계가 시험대에 오르게 됩니다. 미군 증원은 최소 수일 이상이 걸리고 그 공백이 한반도 운명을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준비돼 있을까요? 한국군은 칠 기동군단, 수도기계화사단 등 세계 최상급 기동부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공군력은 세계 육 위권, 케이에프 십육, 에프 삼십오, 공중조기경보기 등 현대화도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핵 억지력은 미군에 의존하고 있으며 자체 핵무기는 없습니다. 한반도의 미래는 선제적 대응과 국제 공조에 달려 있습니다. 북중 러연합 시나리오, 상상으로만 남길 수 있을까요?